안녕하세요. DIY 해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비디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귀여운 수박들 보이시나요? 이 수박을 찍어낼 수 있는 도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집에 있는 감자로 아주 쉽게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사과로 어떻게 이렇게 예쁜 수박을 만들어냈는지 궁금하시죠? 자, 일단은 감자 준비해 주시고요. 적당한 크기여야겠죠. 그리고 칼 준비해 주시고 갈색 펜, 그리고 도장을 찍어낼 수 있을 물감들, 붓 준비를 해주세요. 자, 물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종이 있어야겠죠? 자, 일단은 감자 잘라주세요. 자, 지금 약간 타원이긴 하지만 동그랗죠? 저는 수박을 자른 모양을 할 거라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자, 이제 약간 모양이 갖춰졌어요. 그런 다음에 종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흰색 종이를 준비해 주시는 게 도장 찍고 나서 제일 잘 보이겠죠? 자, 그런 다음에 수박 색깔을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꾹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더 칠해 주시고요. 한 번 더. 지금 수박을 아래쪽에 빨간 부분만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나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하면 색이 안 섞이고 좋아요. 한꺼번에 아무리 모양을 파서 낸다고 해도 여러 색을 하다 보면 색이 섞이겠죠? 네, 그렇게 하지 않도록 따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붓에다가 초록색 색을 묻히셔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빨리 수박을 그릴 수가 있겠죠?
네, 거의 완성이 돼가는데요. 이제 수박씨를 그려줘야겠죠. 조금 말리신 후에 예쁜 갈색 펜으로 씨를 그려줄 겁니다. 예쁜 씨 모양으로. 네, 이제 수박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감자 도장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전부 수박이 같은 모양으로 예쁘게 완성이 됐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동영상들도 감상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DIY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